우리 법조문 보면 그리고 문제 같은 거 이렇게 아직 문제풀이 시작은 안 했지만 기출문제 같은 거 보면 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요거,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요걸 바꿔놔요. 그쵸? 그 다음에 더 어려운 게 뭐냐면 차라리 이거 두 개는 사실 구별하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더 어려운 게 뭐냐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요거랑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요게 더 헷갈려요. 문제에서 나왔을 때. 요 두 개가 오히려 더 헷갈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오늘 좀 잡고 가려고요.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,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, 한마디로 이 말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라는 얘기는 자세한 얘기는 시행령에 있다는 얘기고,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이 말은 당연히 시행규칙, 기획재정부령에 있다는 얘기죠. 시행령이 대통령령이고 시행규칙이 기획재정부령이니까. 그 다음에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 말은 관세청 고시에 따로 규정을 해놓겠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뭐 절차를 어떻게 하고 뭐 요건을 어떻게 하고 이 내용은 관세청 고시기 때문에 그 상세 내용까지 보진 않아. 근데 우리가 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했으면 거기 가서 그 내용을 봐요. 만약에 서류를 대통령령으로 정했다. 그러면 그 서류 이름들 리스트가 이 대통령령에 있다는 거예요. 프린트 갖고 오셔야 돼요. 받아오세요. 받아오세요. 나가서 받아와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이 말은 마찬가지죠. 뭐 대상이나 이런 게 시행규칙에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봐요, 이거를. 근데 그게 대통령령인지 기획재정부령인지까지 지금 명확하게 구분을 못하는 것뿐이에요. 근데 가끔 뭐 관세청장이 정하는 요건, 뭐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거는 내용을 우리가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관세청 고시에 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. 고시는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거든. 그쵸? 그 다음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뭐 세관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런 말은 없습니다. 그건 무조건 오답이야. 세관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세관장 고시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세관장도 따로 프린트 돼 있어요. 그래서 세관장도 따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몇 개 안 돼. 그래서 세관장이 뭔가 하는 거는 사실 세관장이 통관 현장마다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세관장 되게 많죠, 우리나라에. 각 세관마다 다 있는데 한마디로 통관 현장에서 정해야 될 내용들, 그런 것들은 이제 세관장이 정할 거예요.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. 세관장 할 때. 그래서 걔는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. 얘네 세 개가 제일 헷갈리는 거예요. 알겠죠?